아빠가 딸에게 쓰는 한줄편지. 평범한 아빠가 소중한 딸에게 전하고 싶은 일상의 생각과 경험을 나눕니다. 딸아, 멀리해야 할 친구도 있다. 살다 보면 여러 친구들을 만나게 된다. 대부분 너의 좋은 벗이 되어줄 것이지만 되도록 멀리 두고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친구도 있다. 거짓말이 습관인 친구, 남 험담을 자주 하는 친구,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친구는 내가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버릴 수 없다면 거리를 두어라. 딸아, 카페에 가면 창가에 앉아라. 종종 혼자서 카페에 들르는 일이 생길 것이다. 여유롭게 혼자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은 날이 있을 것이다. 창가에 앉아 진한 커피를 음미하며 창밖을 바라보아라. 오가는 사람들과 거리의 풍경은 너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줄 것이다. 잠시 멍 때리는 순간의 편안함을 즐겨보아라. 딸아, 공부는 꽤 쓸모있다. 학창시절엔 정말 공부가 어렵고 지겹다. 어디 쓸데도 없는 공부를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괴로울 때가 많다. 하지만 그것이 너를 더 견고하게 해주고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멀리까지 뻗게 해준다. 학창시절 공부의 목표는 점수가 아니다. 노력하는 과정을 통한 배움이 너를 성장시켜준다. 딸아, 좋은 사람이 아니어도 된다. 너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과 굳이 사이좋게 지낼 필요 없다. 배려해야 마땅한 사람들에게만 배려해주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만 양보하고 너의 선의를 베풀어라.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널 아프게 하지 마라. 필요할 땐 냉정하게 거절해도 괜찮다. 딸아, 풀 수 없는 문제는 잊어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끙끙 앓고 걱정하지 말아라. 걱정을 한들 아무 소용이 없다. 내가 고민하고 마음 쓰는 것들은 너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어야 한다. 그래야 너의 걱정이 새로운 길을 찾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의미 있는 감정이 될 것이다. 딸아, 표정은 숨길 수 없다. 말은 얼마든지 숨기고 속일 수 있지만 얼굴에 드러나는 표정은 숨길 수 없는 법이다. 상대의 품격을 보고 싶으면 평소 그가 짓는 표정을 보아라. 술을 마셨을 때나 약자를 대할 때 보이는 눈빛에는 그 사람의 진심이 담겨 있다. 너도 마찬가지다. 너의 평소 마음가짐이 지금의 표정에 드러난다.
딸아, 사랑한다. 잊지 말아라. 세상이 너무 차가워 보이고 누구도 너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아빠는 항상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언제나 너의 편에 서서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라. 너는 엄마 아빠 사랑으로 이 세상에 나온 아이다. 누구보다 아름답고 귀한 존재다. 딸아, 모험을 떠나라. 모험은 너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다. 새로운 장소를 탐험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너의 가능성을 넓혀가는 것이 모험이다. 물론 낯선 공간과 사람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함이 따라올 수 있다. 너 스스로를 믿어라. 내가 가진 용기와 의지가 너의 모험을 이끌어줄 것이다. 딸아, 울고 싶으면 울어라. 눈물이 날 때가 있다. 진심이 통하지 않아서 괴로울 때, 노력이 결실을 맺지 못할 때 속상하고 억울한 마음이 올라오는 것이다. 억지로 참지 마라. 쏟아내야 가벼워진다. 꾹꾹 눌러 너의 마음을 무겁게 하지 말아라. 흘려보내야 또 새로운 기대와 설렘으로 너를 채울 수 있다. 딸아, 꿈은 작게 시작해도 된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 성공은 작은 노력이 쌓이고 쌓여 이룬 결과이다. 매일매일 조금씩 한 걸음씩 나아가면 언젠간 너의 커다란 꿈이 눈앞에 놓여 있을 것이다. 작은 눈덩이를 굴려 커다란 눈사람을 만들 듯 너의 꿈을 위해 작고 단단한 눈덩이를 뭉쳐라. 자, 이제 시작이다. 딸아, 시간을 잘 채워라. 모든 사람에게는 같은 시간이 주어진다. 스물네 시간을 허투루 비우지 말고 잘 채워라. 일로 채울 수도 있고 노는 것으로 채울 수도 있다. 너무 욕심내지도 말고 너무 낭비하지도 마라. 부디 의미 있는 노력과 소중함으로 너의 시간을 채워라. 그것이 밑거름이 되고 추억이 된다. 딸아, 아픈 관계는 정리해라. 상처받을 걸 뻔히 알면서도 내려놓지 못하는 마음은 너를 더 아프게 한다. 그 관계를 계속 이어가봤자 힘만 들 뿐이다. 물론 관계를 정리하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을 것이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내려놓아라. 더 이상 미루지 마라. 이제 그 아픈 관계를 정리할 때가 왔다.
딸아, 친구를 떠올려 보아라. 어릴 적 동네 친구들, 학창시절 친구들. 친구와 함께한 순간은 너의 인생을 더욱 반짝이고 다채롭게 해주는 아름다운 추억이다. 웃음을 주었던 친구, 용기를 주었던 친구, 비밀을 나눴던 친구. 모두들 너의 한 시절을 공유했던 소중한 친구다. 종종 연락하고 안부를 챙기며 지내라. 딸아, 우리는 티끌에 불과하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우주의 어둠에 둘러싸인 외로운 티끌 하나에 불과하다. 우리는 그 티끌 안에서 살고 있는 아주 작은 생명체일 뿐이다. 때로는 스스로의 작음을 인정하는 것이 마음의 평온을 준다. 우리는 경이로움을 간직한 아주 작은 존재이다. 딸아, 고독을 두려워 마라. 고독의 시간은 우리에게 초월함을 가져다 준다. 스스로를 온전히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다. 혼자임을 겁내지 않고 잘 해내는 사람은 많은 어려움을 잘 견디고 무사히 헤쳐나갈 수 있다. 고독을 기꺼이 받아들여라. 세상의 혼돈 속에서도 중심이 잡힐 것이다. 딸아, 위트는 일상의 소금이다. 소금 없이는 요리가 맛이 없듯 위트가 없는 일상은 지루하고 재미없다. 위트 있는 말 한마디와 행동이 일상의 활력과 즐거움을 주고 작은 미소가 큰 웃음이 되게 해준다. 절망 속에서도 위트 있는 말은 희망과 용기를 가져다 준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위트를 잃지 말아라. 딸아, 옳지 않음에 저항해라. 경우에 따라서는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벗어던질 결심도 해라. 세상은 가끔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불공정해지기도 한다. 망설이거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싸울 땐 싸워야 한다. 너의 이익만을 위해 투사가 되라는 것이 아니다. 부디 정의로운 사람이 되어라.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아빠가 편지 쓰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귀 기울여 주신 분들 모두 행복하세요.